얘랑
야, 성분이 뭐야?
진주비누?
진주?
진주가루를 넣. 어, 진주가루를 넣은 거야. 이 위에 건 진주가루 안 넣은 거고.
이건 넣은 거고?
어, 흰 건.
근데 우리 그 뭐냐, 희게 갔던 데처럼 그렇게 잔으로 팔아. 그 저기 그래서 잔이 엄청 많아, 예쁜 잔이.
못 나올 것 같아.
어떻게 나와봐. 야, 못 깨워. 네가 더 내려가야 돼.
나와? 어, 나와.
어차피 이거 공짜잖아.
맞아.
넣는다.
그냥 좀 잘 뽑힐 것 같은 거 해보자.
너? 밑줄 본전이야.
아무거나 하자, 야.
넣는다?
어. 야, 이거 들어줘. 오, 바로 작동해?
뭐하지?
하얀 거?
어, 그래. 어, 그거.
이거? 아! 잘못 잡았다.
조금 더 옆으로 봤어야 돼.
너무하다.
동영상인가요?
네. 안녕해주세요.
나 원래 빵 안 좋아해.
아, 진짜?
감사합니다. 뭔데? 어.
거긴 바다를 얼마나 보면 좀 더 맛있을 수 있긴 하겠다.
누가 내렸어?
아니, 그래서 내가 생각해봤는데
어, 사운드 들어갔어.
음료 준비되면 성함으로 불러드리고 있어요.
모를 수도 있지. 회원이요. 회원이요. 회원. 여의 회원이요. 해요. 히히 할 때 해.
아이스크림하고 음료는 섞어서 드셔야 돼요.
네.
감사합니다.
이거였어. 이거, 그거랑 야, 다로베 이건가?
응. 뭐였지? 아, 맞아, 맞아. 이거, 이거.
다로베 피자?
어.
예쁘다. <laughs> 너무 증명사진 찍어? <laughs>
미래가 내가 알기로
근데 한마디만 해도 돼? 22,000원 치고 조금 서운해.
미안, 열? 미안.
나 오이 빼도 될까? 나 오이를 안 먹어서.
일단 찍어, 일단 찍어.
오이 좀 빼줘.
어. 오이 하나 넣었어.
오이 좀 빼줘.
하나 넣었어.
그래.
야.
대학원생이잖아, 대학원생. 잠깐만. 힘들어.
어떠냐, 뭐라고 말씀하시냐.
심란하다.
아, 너 설마 이렇게 먼저 가게?
응.
아, 그래?
형은.